이번엔 감옥이네. 오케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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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케이. 때리고. 아, 이번엔 감옥이네. 오케이. 아, 일단은 저 앞으로 한번 쭉 가보자. 가자, 가자. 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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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케이. 오케이, 쭉쭉 가자.
지옥에나 가버려라.
오케이. 하하하. 아주 시원시원하네, 막. 자, 때리고. 아이고. 때려찍기. 자, 얼음을 뿌리고. 아, 시원하다, 막. 얼음 뿌리니까. 오케이.
분노가 부족해.
아, 가자. 때리고, 오케이. 아, 이것들 막 스토커네, 완전. 계속 쫓아온다, 막. 그만 좀 쫓아와라, 좀. 아, 나 이것들. 어차피 이거 들어가면 너희들 못 올 거면서, 어? 들어가자. 가자. 이번에는 서부 원정지네. 오케이. 뭐, 저 보스가 나오네. 아이고, 자, 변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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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얼음을, 아이, 빗나갔어. 때려 찍기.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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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때리고, 때리고, 어? 때리고, 오케이, 가자. 헤헤헤. 가자, 가자, 가자. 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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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얼음을 떨어뜨리고, 계속 돌리자. 돌리고, 돌리고.
막 피 나오네, 막. 여기저기서 막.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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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아, 길이 막혔네. 가자. 자, 밑으로 내려가자. 오케이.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맞네, 여기. 자, 그럼 돌아야지. 쭉쭉 돌자. 계속 돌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얼음을 떨어뜨리고. 예. 돌리고, 돌리고. 양옆에서 덮치면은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자, 돈부터 줍고. 오케이. 자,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아, 막 문 뒤에 막 숨어 있었네, 막. 어? 오, 빙빙 돌자. 빙빙 돌아. 오케이. 여기다. 아, 막 포격하네, 막.
약해 빠졌구나.
저 막 변신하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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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케이. 얼음을 뿌리고. 됐어, 됐어. 아이고, 아파라. 아, 저 레이저 진짜 아프단 말이야. 오! 야, 반지도 나오고, 돈도 나오고.
가방이 가득 찼군.
그럼 요거 버리면 되지. 요거 버리고, 요거 죽고, 요거 버리고, 요거 죽고. 됐어. 오케이. 오, 다 깼네? 오케이. 김 녀석은 이렇게 다 깼습니다. 오케이. 그럼 돌아가죠.